오늘은 스가랴 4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이 스가랴 4장에는 스가랴가 본 다섯 번째 환상이 나오는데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에 대한 환상을 보게 됩니다. 1절에 보시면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아마 기도 중에 어떤 환상을 보는데 이제 그 다른 환상을 보다가 또 다른 환상으로 넘어갈 때 마치 잠이 깬 것 같더라. 또 다른 환상에 대한 그런 은혜가 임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깨달음이 일어난 것처럼 영적 각성이 스가랴에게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사가 와서 나를 깨우는 것 같았다라고 하는, 깨우니까 그런 잠에서 깨어난 것 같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요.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랬습니다. 순금으로 만들어진 일곱 금촛대, 그 일곱 금 등잔이 환상 가운데 보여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천사가 스가랴에게 네가 무엇을 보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제가 보니까 순금 등잔대가 있고 그 위에 그 기름 그릇이 있고 일곱 등잔이 있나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이 순금 등잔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 순금으로 된 등잔대 이외에 일곱 등잔이 있는데 일곱 등잔은 하나님의 교회를 상징한답니다. 순금 등잔대 위에 일곱 교회가, 일곱 등잔이 있어서 빛을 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기름 그릇이 있다. 기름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성령의 기름, 성령을 상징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기름 공급을 위해서 일곱 그 등잔에 일곱 관이 연결되어 있더라.
그 내기나 이런 데 보면은 제사장들이 기름을 매일 공급해 줘야 되는데 여기 스가랴가 본 환상 가운데는 기름관이 있어, 일곱 관이 있어서 기름을 자동으로 공급해 줍니다. 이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빛을 발하려면 이렇게 성령의 기름을 공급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빛을 발하려면 어디에 있어야, 위에 있어야 되느냐? 순금 등잔대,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있어야 성령의 기름을 공급받고 어둠을 밝히는 등불의 사명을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3절 말씀에 보면요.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이 두 감람나무가 이 금촛대, 일곱 금촛대 옆에 오른쪽 왼쪽에 세워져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람나무, 올리브나무에게서 무엇을 짜냅니까? 그 열매로 기름을 짜냅니다. 올리브 기름, 감람나무 기름. 그래가지고 성전에 불을 밝힐 때 이 순수한 감람나무 기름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두 감람나무가 양옆에 서 있어서 기름을 계속해서 공급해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두 감람나무는 그리스도의 제사장직과 왕권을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제사장이요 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받는 사람이 스가랴는 누구입니까? 받는 사람이 스가랴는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금 왕, 제사장, 선지자의 사명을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제 3장의 말씀, 지난 토요일 날 3장의 말씀에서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말씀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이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다 벗겨내고 거룩한 옷을 입혀주고 정한 그 머리에 관을, 정결한 관을 씌워줬습니다. 제사장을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4장에서는 이제 총독 정치가, 지도자, 왕인 스룹바벨을 하나님이 강하게 하십니다. 스룹바벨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제사장과 왕이 힘을 내서 뭐하게 만드느냐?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 근데 그 환상을 보고 말씀을 전해준 사람이 누구냐? 스가랴 선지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의 은혜가 임할 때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제사장과 또 총독인 왕과 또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감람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과 뭐라고요? 제사장을 상징한다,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감람나무에서 기름을 공급해 줍니다. 빛을 발하도록 성령의 기름을 공급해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에요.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자, 모르면 누구에게 물어봐야 됩니까? 성경 말씀을 읽다가 모르면 성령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감동과 은혜로 깨닫게 할 줄로 믿습니다. 진실하게 물어봐야 됩니다. 5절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환상을 보여줬는데 몰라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너 그걸 모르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인격적인 대화가 가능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실하게 기도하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든지 아니면 사람을 붙여서 또 깨닫게 하시든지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감동을 하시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진실하게 기도하고 또 구하고 모르면 또 구하면 성령께서 알게 하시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환상을 보고 의미를 모르니까 성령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6절에요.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의미가 무엇인지 모른다고 그랬지. 그러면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유대 땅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지금은 힘이 없어서 우리가 성전을 지을 수 없다. 방해도 너무 많다. 그러면서 절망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임합니다. 환상이 임했습니다. 이 성전 건축은, 예루살렘 재건은 너희들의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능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땅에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지혜나 인간의 어떤 능력이나 그걸로 되는 것이 아닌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빛을 발하는 것은 일곱 그 금촛대의 빛을 발하는 그것은 성령의 기름을 공급받을 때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성령의 능력 받을 때에 정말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지혜로 하려면 무너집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은 오직 성령의 은혜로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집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7절에 보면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그랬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 이 지도자 앞에 큰 산이 있습니다. 큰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문제 때문에 유대 백성들이 아, 못하겠다. 지금은 성전 건축할 때가 아니다. 절망하고 있는 큰 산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우리가 개인적으로나 가정에나 교회적으로나 나라적으로 반드시 우리 앞에 닥치는 큰 산과 같은 문제들이 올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때에 자꾸 우리는 그 문제만 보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하려고 하면 절망이 찾아옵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은 포로에서 끌려온 이 참 힘없는 백성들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이 금촛대가 빛을 발하는 것은 두 감람나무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이 공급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내 영으로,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럴 때에 이 스룹바벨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을 때에 큰 산이 평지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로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는 역사가 스룹바벨에게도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큰 산과 같은 문제가 평지가 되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가 스룹바벨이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머릿돌을 내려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그 은총을 내리셔서 이런 역사를 이루셨다라고 찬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머릿돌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성전의 기초는 머릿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순금 등대 이외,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 이외 우리가 세워질 때에 빛을 발하게 되어지고 큰 산이 평지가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은혜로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6절에, 8절에요. 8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자, 말씀으로 임하는 것입니다. 계속 9절에요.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이 스룹바벨의 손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성전의 기초를 놓게 했으니까 이 성전이 한 16년 동안 지금 못한다고 중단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스룹바벨의 손을 통해서 성전을 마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도하고 행하라는 것입니다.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지 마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행하면 그 큰 산이 변하여 평지가 될 것이고 이 기초만 놓고 못하고 있는 이 성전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에요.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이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약해가지고 뭐 할 수 있겠다고 그러느냐? 우리가 뭐 힘이 있냐? 우리가 뭐 돈이 많냐? 뭐가 있다고 이렇게 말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건물의 크기 보고 외모 보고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닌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나무로 가져다가 솔로몬 성전보다 적게 지었다고 그게 적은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그 머릿돌이 중심에 딱 세워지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교회가 예수가 중심이 되고 기초가 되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교회는 왜소한 교회, 초라한 교회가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는 다 위대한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곱은 온 세상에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나님의 천사들이 온 세상에 다니면서 우리를 정말로 지켜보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돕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11절에요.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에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까 하고, 이 감람나무는 번영과 풍요를 상징한답니다. 두 감람나무, 그리스도의 능력이라고 그랬습니다. 제사장 왕. 12절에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하니, 두 가지, 감람나무 두 가지. 자, 제사장 역할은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합니까? 여호수아. 왕의 역할은 누구를 통해서 역사합니까? 스룹바벨. 이 두 가지가 이제 하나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하나는 스룹바벨을 통해서 왕의 역할을 하게 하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제사장 역할을 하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누가요? 그리스도가.
감람나무 대신 그리스도가 그 가지로 누구를 쓰시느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모르는 것은 죄가 아닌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르니까 모른다 하는 것입니다. 14절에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자, 여기에 성령도 나오고 그리스도도 나오고 두 사람도 나오는 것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을 주시는 분, 기름은 성령을 상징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두 사람에게 성령의 기름이 임합니다. 어디 앞에 서 있는 자냐? 온 세상의 주 앞에. 온 세상의 주가 누굽니까? 금촛대, 아니 그 두 순금 등잔대가 되는 그리스도, 머릿돌이 되는 그리스도, 감람나무가 되는 그리스도, 그 앞에 서 있는 두 사람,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두 사람에게 성령의 기름이 임합니다. 그래서 빛을 밝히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도 정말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고 의지할 때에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고 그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아까 금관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금관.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정말로 저 감람나무 되신 그리스도와 성령의 기름으로 공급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연결돼서 성령의 기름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빛을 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에게 이 성령의 기름이 공급되도록 감람나무에서 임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임하는 그 성령의 기름이 공급되어서 빛의 사명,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빛을 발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스가랴 선지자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아버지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짓다가 못 짓고 절망 가운데 있고 낙심 가운데 있는 그 연약한 백성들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스가랴서가 본 환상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오직 힘으로 듣지 아니하고
일곱 금촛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환상이 무엇인지 모를 때에, 스가랴가 질문할 때에 천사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능력으로 듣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 하나님 아버지의 영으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정말 성령의 기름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구하고 주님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기초가 되어야 됩니다.
성령님,
하나님, 두 감람나무가 되신 정말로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의 능력이 성령의 은혜를 통해 성령의 기름을 통해 우리에게 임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서 그렇게 주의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아버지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공급하시는 기름 부으심이 주셔서 간절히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능력이 임할 때에 큰 산이 평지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는 아버지여 금촛대 금잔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이 주 앞에
주여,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어서 참으로 우리 앞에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며 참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서 참으로 빛을 발하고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말씀에 풀어주시는 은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놀라운 은혜가 진실로 오직 예수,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 위에, 가족들과 자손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